그런데 하시기 전에 걸음을 한번 걸어보시고 어, 내가 팔자걸음을 얼마나 좀 심하게 걷는가 체크를 하신 다음에 하시고 나서 다시 걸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뷰티팟티비의 여의도 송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자걸음을 아주 간단하게 교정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자걸음을 걷는 분들 보면은 지금 제가 저기 이렇게 두 손으로 잡은 서해 인대 쪽이 굉장히 긴장이 심해요. 원인은 의자에 앉을 때 다리를 올리고 앉거나 양반다리를 자주 하거나 하면은 저기 저 부분이 굉장히 긴장돼서 단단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허벅지가 외전이 돼 있어서 아무 생각 없이 걸으면은 자꾸 팔자걸음으로 걷게 되거든요. 지금 보여드린 마사지건으로 풀 건데요. 풀기 전에 서해부 인대와 두덩뼈 주변 전부 다 저 앞쪽에 보이는 면에다가 한방 효소 에센스를 충분히 좀 도포해서 흡수시킨 다음에 하시면은 훨씬 더 깊이 있게 잘 풀립니다. 한 열 번 정도 펌핑을 하셔서 음, 저 부분에 골고루 발라서 흡수를 시킵니다. 그런데 이제 저 부위는 조금 예민한 부분이라서 어, 조금만 눌러도 아픈 부위라서 어, 마사지를 할 때도 쉽지 않은 곳이거든요. 그런데 이 마사지건의 파동을 이용하면은 별로 아프지 않게 잘 풀 수 있습니다. 이 마사지건 레벨 한 삼 월 해서 그 두덩뼈하고 그 장골 그 사이 한 십 초, 한 번 되면 한 십 초 아니면 한 이십 초씩 해서 지그시 풀어주면은 음, 그다지 아프지 않게 풀립니다. 대고 한 십 초, 또 대고 십 초 이런 식으로 어, 누워서 풀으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음, 바지가 까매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서서 푸는데 반듯하게 누워서 어, 푸시면 되고요. 이게 아까처럼 서해부 인대를 만져봐서 좀 더 이렇게 오른쪽 왼쪽 만져봐서 어, 좀 올라와 있는 쪽은 좀 더 집중해서 풀고 조금 더 다리가 골반이 좀 더 내려가 있는 쪽은 예, 조금 덜 풀어주면 됩니다. 짧은 다리 쪽이 저기 지금 저 부위가 더 들떠 있어요. 지금은 제가 짧은 다리 쪽을 풀어주고 있어요. 왼다리거든요. 보이는 곳이. 저기는 좀 더 집중해서 풀어주고 있습니다. 거기 밑에 그 허벅지 위쪽 그 앉으면 잡히는 부위까지 좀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늘상 앉아있으니까 저기 있는 근육이 좀 단축되어 있어서 음, 좀 자세도 엉거주춤 하잖아요. 그래서 저기를 풀어주면은 이 치골, 두덩뼈도 내려가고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골반이 편안해지기 때문에 가볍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짧은 다리 쪽 왼쪽이라 제가 좀 꼼꼼히 풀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다리가 저는 조금 더 길어요. 그래서 저쪽이 손을 대고 만져봤을 때 좀 더, 음, 이게 가라앉아 있어요. 저기, 예, 조기를 왼쪽보다는 좀 더 짧게, 예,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리 길이를 맞출 때도 좀 더 짧아진 다리, 좀 더 올라와 있는 다리를 풀면은 금세 다리 길이가 진짜 어느 정도 맞춰집니다. 두덩뼈와 그 장골 그 뼈 튀어나오는데 그 사이, 서해 인대거든요. 저기가 그 위, 그 서해 인대를 붙잡고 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덩뼈 주변으로 좀 이게 꼼꼼하게 다 풀어줘도 됩니다. 너무 세게 막, 막 지지 누르듯이 풀면은 또 근육이 놀랄 수 있어서 며칠 고생하거든요. 그냥 한 레벨 삼으로 해서 누르지는 말고 마사지 건의 무게 정도로만 이용해서 파동을 주면은 속까지 풀리기 때문에 두덩뼈도 예뻐지지만 골반저 근육들이 유연해지면서 순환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됩니다. 생리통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로. 그리고 지금 보이진 않지만 두덩뼈 위쪽을 풀고 있어요. 아랫배 그 방광 있는 데거든요. 저기 풀면은 이제, 음, 방광 기능도 좋아집니다. 음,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그런데 하시기 전에 걸음을 한번 걸어보시고, 어, 내가 팔자걸음을 얼마나 좀 심하게 걷는가 체크를 하신 다음에 하시고 나서 다시 걸어보세요. 그러면은 십일자로 편안하게 걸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직접 해보시고 느껴지신 분들은 후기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